초반 top 봐주시면 공kill. 요즘 착취를 생각보다 top에서 못 쌓아서 그래서 기민함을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기민함 무난하게. 그리고 이번 판 같은 경우는 강심 무난한 거 말고 강심이랑 태블만 가면서 악포나 그 뭐야 거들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여러분들. 지금 문도를 또 한 이유가 최근에 문도가 승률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늘 강조한다. 의료 과실 좋은 거다.
판테온 상대로 당연히 힘들죠. 뭐 판테온 상대로 뭐 파밍하려고 하면 안 되고. 판테온 이렇게 압박하기 때문에 초반에 top을 봐달라고 한 건데 얘는 우선 초반 제가 채팅 친 거 무시하고 아래 내려갔습니다.
문도 지역사회에 이바지한다.
리얼 몇 대 맞지도 않았는데 벌써 피가 이래? 진짜 어이가 없긴 하네. 점화도 제가 점화도 있어가지고 피관리 좀 잘 못하면 진짜 원콤 나거든요.
보자.
그래도 무난하게만 파밍하면 나쁘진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심을 가야지만이 한타 때 좀 딜을 뽐낼 수 있어. 그 뭐 해신작쇼 이런 거 가면은 아예 그냥 그 뭐라 그러지?
박사 문도
아예 완전 그냥 탱커만 하는 느낌이야. 언제 오나 보자고.
실력 죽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환자 다시 안 찾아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해진다.
아,
선물이다. 먼저 지나간다. 먼저 의료진이다.
너무 아쉬운데?
처형되었습니다.
내가 우선 이거 시칼 맞춰줄게.
머리 잘 돌아가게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 시칼까지 미쳤죠, 여러분들? 얘 또 못 쫓아갈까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래시 시칼 야무지게. 어차피 플래시를 엄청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 팀을 또 탱커는 또 우리 팀을 키워주는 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걸 막아서.
살리게.
와, 이걸 커버하죠? 진짜 종타가 top 10 감수성 다 버렸구나.
진료일 본두가
Bottom을 위해서 이걸 텔 타주네 씨.
의사 힘들다. 환자 맨날 소리 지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학살 중입니다.
진짜 판테온보다 뭔가를 더 하고 있긴 해 지금. 전령까지 뺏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건 아깝다, 그죠? 문도가 후반 캐리력이 여러분들 어느 정도냐면 케일급이야. 그러니까 승률이 케일급으로 올라가, 문도가 시간 지나면.
머리뼈는 식칼뼈에 붙어있지.
문도가 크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크기만 하면 무적이에요, 무적.
눈을 명심해라.
이번 판 같은 경우는 헤르메스 신발 신어야 되겠다.
첫째, 뭘 웃게 한다.
그리고 악포랑 거드라도 갈 거야. 약간 무지성 탱 느낌 아니야 이번 판은.
시절이 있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언제 왔어 이 친구? 와, 근데 이속신 같네? 어쩐지 뭔가 빠르더라. 내 도끼 맞췄는데. 정령의 형상에 거들어 가야 되겠다. 어차피 한타 때 판테온이 나를 치진 않을 거거든. 그래 솔직히 말해서 AP 방템을 가는 게 더 이득이라서 정령 형상 먼저 가고 거드라 가고 아포 가야 되겠다.
문도는 문도 잃어버리는 줄 알았다.
지금 아칼리, 에코 이런 애들이 좀 세기 때문에.
건강해지는 거다.
와허, 센 거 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도 유지력을 올렸어. 얘 보니까 궁드라도 가면서.
약 먹을 시간. 착한 환자는 선택 아니, 스카를 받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깡!
약 챙겨 먹어라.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친구 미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도면 어그로 야무지게 끌었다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깡! 맛있다? 강심. 아, 정령 영상 확실히 나오니까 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깡! 맛있는데 진짜? 아, 여기서 이제 거드라 싹 가주면서, 거드라 템이 뭐였더라? 아, 여기 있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와, 맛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맛있다! 거드라에다가 여러분들 악포 다 체력템 갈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체력템. 자, 문도가 크면 클수록 얘도 괴랄해지는 챔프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깡! 와, 체력 5000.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깡! 와, 데미지 미치긴 했다 이거 강심딜.
이렇게 여기서 그다음에 워모그도 막템으로 갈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Double kill.
와, 깡! 아, 근데 왜 판테온은 합류 안 해? 그지? 와, 피통 봐라. 5600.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슬로우. 깡.
학살 중입니다.
와, 딜 봐라.
환자야, 어디 숨었니?
야, 근데 문도 말 존나 많아 진짜 이 친구.
선수를 명심해라.
따꼼 따꼼하제. 따꼼 따꼼 하제.
전장의 지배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따꼼 따꼼 하제.
운동회 가입한 사람.
따꼼 따꼼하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Double kill.
아, 뭔가 맛있다. 이게 탱커 했는데도 맛있는 판들이 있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았다, 좋았어 여러분들. 그래, 탱커는 솔직히 이 맛이지. 약간 또 원딜 잘하고 또 아래쪽 무난한 느낌. 그럴 때 탱커가 진짜 맛있단 말이야. 아, 딜도 잠깐만 니달리보다 많이 넣었으면 이거 잘한 거지. 맛있어. 거의 징크스랑 비볐다 여러분들. 인정? 초반에 많이 맞았는데도.
받은 피해량 볼까? <laughs> 야무지다 야무져. 일명이 좋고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